와, 말이다.
말이 많네.
아, 말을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말 다리가 확실히 짧다, 몽골 말이.
그지?
어, 그러네.
조랑말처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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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집어 땅에 있는 거. 여기 오니까 몽골 느낌이 확 난다.
진짜 멋있다.
어.
지금 바로 타실 건데.
우리 게임 해야지, 게임.
그래, 우리 게임 해야 돼. 우리 이거.
저건 뭐예요?
몽골 거예요.
아, 진짜 화살?
네, 진짜 화살이에요. 몽골 진짜 화살.
진짜 활이 있다고?
저거 못 쏴, 우리가.
왜 못 쏴? 저거 쉽죠?
네, 쉬워요.
어, 쉬워?
네.
저걸로 하자. 이거 하지 말고. 저걸로 할까요? 있어 보이게.
멋있다.
한번 훈이 동생만 쏴.
훈이 한번 보여주세요.
훈이 동생만.
네. 네. 이거 가운데 항에 있어가지고.
그렇죠, 홈에.
네, 홈에다가 놓고.
손가락 넣으면 안 되지 않아요? 여기 위에다 놔야 되지 않아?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럼 손가락 나갈 텐데?
네. 안 나가요.
안 나가?
네. 최대한 당겨야 돼요.
최대한 당긴 거야? 최대한 당긴 거야?
뭐 하는 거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충청도 사람이야.
다시 한 번만요.
아, 뭐 하는 거야?
저 이거 너무 오래 못했어요.
많이 땡겨야 되나 봐.
많이 당겨야지.
우와. 우와.
맞췄다.
우와. 꽂히진 않네.
어, 꽂혀야 돼, 꽂혀야 돼.
좀 가까이 가면 되겠다.
맞으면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걸로 하면 되지.
그래.
여기서.
자, 일본이 하는 걸 잘 봅시다.
일본이 하는 걸 잘 보고.
봅시다.
자, 갑니다.
어, 이제 의상이 잘 어울려 지금.
어. 놓치면 끝이야.
어머, 어머.
와, 맞췄다.
그렇지.
와, 장동민 어떻게 한 방에 맞추냐?
나 이거 땡기질 못할 것 같은데?
옆으로 가.
이거 누가 하자고 했어?
얘는 좀 위험해. 얘는 좀.
아, 이거 안 땡겨지네. 힘이. <laughs> 아이.
오, 됐다.
동민이 형이 잘한 것 같아.
꽂혔어, 꽂혔어.
꽂혔다. 꽂혔다. 제대로 꽂혔다. 제대로 꽂혔어. 제대로 꽂혔어.
왠지 형 몽골 씨름 의상 보여요, 살짝. 어? 살짝 보여요, 형.
이게 위험하다. 어우, 씨.
어, 땡겨지는데?
어, 땡겨지네.
어, 땡겨지네.
어, 땡겨.
얘는 촉이 없어.
촉이 없어. 야, 씨 없는 수박, 씨 없는 수박. 너 씨 없는 수박.
나 안 묶었는데 왜 없지?
아, 애가 셋 있으니까 이제 없나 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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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맞았어,
기둥 맞았어. 기둥 맞았어.
아, 이거 인정해줘.
뭘 인정해?
기둥을 맞았어. 기둥을.
유세윤.
헬스, 헬스.
헬스,
헬스 화살.
오, 왜 이렇게
안 되지.
야, 너 헬스 했잖아.
아니, 안 돼. 이 손가락 힘이 필요해. 뭐 안다.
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왜 아니야? 왜 아니야?
야, 이거는 실패했지만 인정.
그럼 실패잖아요.
와, 이거는
그냥 박수, 박수.
박수,
그냥 박수.
와, 대단해.
어떻게 하는 거냐고 알려주라고.
알았어. 아니, 전부 다 저기 실패하면서 알려줄게.
내가 어디 수색대대야?
화랑.
화랑 수색대.
아, 화랑.
화살.
화랑.
어, 화랑, 화랑.
화랑.
화랑은 화살이지.
와, 와, 역시 화랑.
손가락으로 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우리 다시 한 번 더.
그러면은 내가 요령만 알려줄게. 지금 다 잘못하는 게 여기가 손잡이야.
어. 우리가 거기 잡지 않았어?
여기 잡고 여기다 놓고 하니까 그러지. 그러니까 줄 때 줄이 여기가 길이가 안 맞으니까 안 당겨지지. 가운데를 잡고 가운데 줄을 당겨야 되는데.
그렇지.
이게 흔들리잖아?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걸 잡아줘야 돼. 이걸 잡아줘야지만 이게 나가. 이게 흔들리면 안 나가.
아우, 힘이 없다. 아우, 힘이 없다.
형 뭐 저 흑마늘 같은 거 좀 드세요.
어. 나 되면 끝이야. 나 되면 끝이야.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와! 와! 꽂았어!
꽂았어! 꽂았어! 꽂았쥬! 꽂았쥬!
인규야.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삼도.
이 다음부터 내가 무조건 하고 싶은 거야. 알았지?
어? 살짝 근데 진짜가 나타난 것 같은데?
이렇게 즐겁습니다.
자, 이제 말 타러 갑시다.
네.
잘 타겠습니다, 김준호님.
잘 타겠습니다.
타러 갈게요.
자,
야, 드디어 탄다 말.
어, 말 처음 타봐.
겁내면 안 된대.
누가 먼저 하실래요?
어, 백마 탄다.
백마.
이렇게 잡고 힘을 줘야 돼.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오.
어, 활도 잘 쏘고 말도 잘 타.
자, 말에 보면 이렇게 일자로 당겨주면 세우는 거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가는 거고. 갈 때는 이거를 조금만 놔주고 추추하면 돼요.
추추.
네.
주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휴. 오, 간다.
어휴, 빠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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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난 아닌데요?
와, 와, 흔들림이.
와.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우와.
원래 이렇게 많이 흔들리나?
오, 오, 신기하다.
멋있는 데로 간다.
이야.
이야. 추.
와, 나 말 처음 타봐. 형 타봤어요?
나 타보긴 했지.
맨날 애기들만 태워주다가 나 타니까 신기하다.
어, 추.
와, 성공한 것 같다. 말 타고 이 view를 즐기니.
이야.
세상이 내 세상일세.
이 말에 이름을 지어주고 싶구나. 폭풍질주. 추. 추. 너. 와, 조금 달렸는데 무서워.
빠꾸 형이 타는 말 뭔 줄 알아?
뭔데?
어? 하지 마.
아, 이쁘다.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와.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날도 개고 있어갖고.
어.
야, 세상에 아름다운 곳이 참 많구나.
아니, 평지를 안 가네 얘네들.
그러니까 아니 비탈져가지고.
힘들게.
아니 평지를 좀 가고 싶다.
그렇죠.
왜 이런 데로 가는 거야?
그러게,
미끄러질 것 같은데?
야, 근데 밑에 알이 아프다.
야, 나는 알이 자꾸 부딪혀.
그러니까.
아, 알이 진짜 부딪힌다.
그지?
어우.
보스? 아파. 알아. 아파, 아파. 원래 아파? 아, 뒤로 이렇게 좀 제끼래. 뒤로 좀 제끼면 낫대.
나 아는 사람이 하루 종일 이거 몽골에서 말 탔다가 엉덩이 까졌다 그랬거든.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 말 타고 어떻게 유럽까지 갔을까? 대단하다 진짜.
우와. 전경이 와.
와.
풍경이 와. 장관이다.
와, 뷰티풀.
너무 멋있다.
진짜. 아, 너무 좋다. 아, 난 지금까지 왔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어.
왜 좋은 거야, 형?
날씨도 너무 좋고.
날씨 추운데.
자연 너무 좋고.
어? 아이고, 아이고.
이리로 간다고?
어, 일로 갈 수 있어?
오프로드야. 이건 진짜 오프로드. 오프로드 길을 가고 있어 지금.
쪼로 따라 뚜부치. 쪼로 따라 뚜부치.
쪼록 따라 우구치.
쪼로 따라, 쪼로 따라. 어, 쪼로 따라 뚜부치 하니까 사진 찍어주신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하니까 무슨 드라마 찍는 것 같다.
어.
오케이. 여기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이다.
우와.
진짜 사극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
여기서 화살이 딱 날라오면 난리 나는 거 아니야?
여기 암살자가 있을지 모르니 조심하시오.
우리가 다가가는 것을 아무도 모르게 하시오.
야, 우리나라에서 막사 몇 바퀴 돌고 이런 거랑 차원이 다르다.
맞아.
아예 달라. 이건 진짜 찐 말 체험.
이거는 진짜 산을 이렇게 이거 비탈진 데를 다닐 줄은 꿈에도 몰랐어. 와, 완전 코스 장난 아니다.
저 바위 뭐냐 저거는?
아니 저 바위는 어떻게 저기 서 있는 거예요?
와, 흔들바위.
와,
와, 저 굴러떨어지면은 말로 달려야겠지?
저 소원바위래요. 소원바위 저게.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소원 들어준대.
바위한테도 비네 이제. <laughs> 세윤이 싫어해.
아니야, 이거 익숙해 이제. 클리셰라서.
진짜 웬만하면 아름답다는 말이 안 나오는데 진짜 여기 너무 아름답다.
여기 진짜 대자연이 너무 아름답다.
멀리서 보던 바위산 가까이 왔다.
저기 낙타바위.
어?
낙타바위.
아, 낙타바위. 왜 낙타바위예요?
머리.
아, 머리. 오른쪽에 머리.
아.
저기 혹 두 개.
아,
낙타바위.
그러네, 낙타바위다.
자, 김장군 낙타바위까지 가시지요.
그럽시다. 초.
초, 초. 이야, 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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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낙타가 앉아 있는 것 같네, 진짜.
말 진짜 최고다. 와.
왠지 말 타니까 우리가 정복한 것 같아.
말 타니까 멋지다. 남자답다.
와.
와. 우와.
우와.
최고야 진짜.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최고의 경험이다.
우와.
와. 진짜 풍경 봐, 대박이다.
와, 진짜.
와.
이 노란 은행나무 같은 매력이 있다, 산에.
그지, 그지. 자, 멋있는 표정 지읍시다.
와, 진짜 대박이다.
준호 덕분에 진짜 멋진 경험한다.
준호 형 고마워.
아니야.
활 못 쏴줘서.
일부러 그런 거 알지?
어.
가시죠.
아, 좋다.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와, 예술이다. 저기가 우리 캠프인가? 하우스? 저기네. 다 왔다. 지름길이었어.
워워워워워워워워워. 홍키호테 고생했어.
고생했다. 저기 이제 가장 중요한 저 계산 지금.
아, 계산하셔야죠.
아.
게르로 가서 계산해야 되는데.
얼마예요? 얼마예요?
한 마리당 3만 투그릭이고.
진짜?
네.
3만 투그릭.
네.
와, 진짜 싸다.
우리 거의 1시간 타지 않았나?
어, 우리 1시간 탔어.
정말 저렴하죠.
괜찮다.
그리고 끼려주신 분들도 똑같이 3만 원씩 하고 하면.
뭐라고요?
네.
끌어주시는 분도 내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 안전을 지켜주셔야
아, 이거는 꿀팁이에요. 끌어주시는 분 것도 내야 되고.
아, 근데 만약에 끌어주는 사람 없이 나 혼자 타겠다 그러면 혼자 타도 돼요?
네, 혼자 타도 돼요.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즐겁습니다.
그럼 그래도 아, 그럼요.
이렇게
즐겁습니다.
갑시다. 게르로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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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다.
게르.
거기 자고 가.
반대 꽂는 거야?
어.
어, 맞아, 맞아. X 맞아.
이쪽이야. 이쪽이지.
어, 맞아.
비행기 실어서 갖고 왔어.
장동민 진짜 비박하려고 저기다 까는 것 같은데. 진짜 대단하다 쟤도.
형 올라가 보자. 이거는 이 아래로 마는 거거든?
뭐야?
이것도 같이.
형 여기서 자기 진짜?
어? 어, 나 여기서 잘 건데?
이게 왜 좋은 거야? 춥지, 무섭지, 외롭지.
왜 좋냐면 태초의 인간은 그렇게 잤기 때문에.
아, 그래? 원초로 돌아가는 거야? 둘이 앉아도 돼?
우리 둘이 잘 수도 있어.
어떻게 자 여기서?
볼래?
둘이 잡을래?
어, 잘 와.
둘이 어떻게 자?
돼.
야, 이렇게 자면은 그냥 꿀잠이야.
발냄새 안 나? 말탄 말인데?
나 괜찮아 그래도. 이게 야생이거든.
좋지 형.
어.
야, 얼어 죽어. 얼어 죽는다니까.
왜 얼어 죽어? 여기 난 이거 열어놓고 저 하늘에 있다가 싹 거치면 별 보면서 잘 거야. 캠프파이어 하는 저것도 여기 갖고 왔어.
환장하겠다 진짜.
진짜 쓰레기 좋다. 누가 쓰레기통?
누가 여기다 쓰레기 버렸어? 씨.
쓰레기통인 줄 알고. 아, 누가 봐도 쓰레기통이지. 누가 봐도 쓰레기통.
여기다가 장작 딱 해가지고 내가 씨 반합에 라면 딱 끓여가지고 어? 아주 그냥 씨 죽여줘요.
나는 게르로 가야지.
완전 신났어.
얼마나 좋아!